안녕하세요. 5월 12일 한놈만팬다 원픽장인입니다. 오늘 리뷰 종목은 탑머티리얼입니다. 이전 영상에서도 그렇고 여러 번 올렸습니다. 여러 번 올렸고 중점된 내용들을 올렸는데 이제 한번 펌핑도 나왔고 그러면서 어떤 모습들이 있었는데 이 모습들에서 우리가 이제 주목해야 될 마지막 가장 중요한 점이 남아있죠. 그래서 그 점을 짚어보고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특이하게 차트를 먼저 볼게요. 차트를 보시면 계속 강조드렸던 라인이죠. 25,700원 또 23,000원 요 두 개의 라인 되게 중요하다고 말씀드렸고요. 요 라인을 중점으로 움직이다가 한번 제 펌핑이 나올 거라고 말씀드렸습니다. 펌핑 이후에 이제 그 추가적으로 갈 것이냐 아니면 다시 눌릴 것이냐 하는 부분은 알 수는 없죠. 우리가 신이 아니니까. 다만 올라갈 때 챙기는 건 뭐라고요? 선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면서 이날 강하게 펌핑이 나왔어요. 강하게 펌핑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주가는 다시 수렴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죽었을까요? 이제 펌핑 나왔으니까 이 종목 이제 끝인가? 수익을 실현하면 이제 끝나고 나와야 되는가 하는 부분이죠. 근데 탑머티리얼 같은 경우 제가 중요한 세 가지를 말씀드렸습니다. 그 세 가지를 기억을 다 하실지 모르겠습니다만 제 영상을, 탑머티리얼이라는 영상을 제 채널에서 꾸준히 한번 보시면 중요한 영상들을 아실 겁니다. 그 중에 첫 번째가 뭐였습니까? 첫 번째가 미국 공장 준공이었죠. 그래서 이때 주가가 한번 움직이면서 이 지금 2차 전지 산업 자체가 이제 자동차 배터리뿐만이 아니라 여러 가지 형태로 발전될 수 있는데 이게 지금 현재 미국 관세 전쟁이라든가 이런 부분과 더불어서 굉장히 중요한 요소로 하나 자리 잡기 시작했죠. 이건 구차한 설명은 하도 많이 했으니까 이전 영상들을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두 번째가 뭐였냐면 대형 계약이었죠. 대형 장기 계약이었습니다. 그죠? 대형 장기 계약으로 인해서 일단 안정감을 실적이라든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일단 기존 2024년보다 굉장한 안정감을 가질 수 있고 향후 더 추가적인 수주로 인해서 주가의 펌핑이라든가 기업의 실적 상승 이런 걸 기대해 볼 수 있기 때문에 중요한 요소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말씀드렸던 요소가 오늘 말씀드릴 요소입니다. 그래서 이 내용들은 지금부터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보겠습니다. 보시는 대로 5월 7일 날이에요. 탑머티리얼 미 리튬이온 배터리 기술기업 포지나노의 투자, 이런 기사와 함께 아까 보셨다시피 이런 펌핑이 나왔죠. 전날부터 해가지고 펌핑이 나왔어요. 그러면서 아주 좋은 수익 구조를 줬습니다. 그래서 기분 좋게 챙기셨을 거예요. 그러면 이제 내가 만약에 두 군데를 챙겼으면 이 펌핑에서 갈 거냐 안 갈 거냐 모르지만 일단 여기서는 3만원이 넘어가는 구간에서는 분명히 한번 하나는 챙겼을 거라고 보고요. 나머지 하나를 가지고 어디까지 들고 갈 거냐 하는 부분이죠. 여기서 나와도 수익이겠지만 어디까지 들고 갈 거냐 하는 부분, 일단 그걸 생각해 봐야 된단 말이에요. 그랬을 때 우리가 중점적으로 봐야 될 가장 중요한 요소가 하나 남은 게 뭐냐면 제가 세 번째 말씀드렸던 KGA입니다. 삼성 스펙 9호와 합병 승인이 이루어졌고요. 6월 코스닥 상장 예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6월 달을 기점으로 해서 요 내용과 함께 다시 한번 주가가 한번 들썩일 가능성이 상당히 높죠. 요번 들썩일 때는 아마 위에 고점들을 좀 뚫는 형태의 움직임이 나와주기를 기대해 볼 수 있는 거죠. 우린 신이 아니기 때문에 그러지 않지 알 수는 없습니다만, 제가 말씀드렸던 1번, 2번, 3번 요소 중에 이제 3번, 마지막 3번째 요소고, 이게 6월이라는 기간이 있기 때문에, 그쵸? 기간이 있기 때문에 지금 눌리는 과정도 조금 기다려 보시면 오히려 좋은 수익 구조가 나지 않을까 이런 판단을 하는 겁니다. 시나리오를 그려보는 거죠. 뭐 이게 틀릴 수도 있죠. 틀리고 많이 떨어진다 그러면 탑머티리얼은 좀 힘든 주식이 아닐까 생각이 드는데, 일단 요 구간까지는 일단 우리가 좀 기대를 갖고 한번 볼 필요가 있다. 그렇다고 해서 지금 이 구간에서 뭐 추가로 더 산다 이런 건 의미가 없다고 봐요. 저는 항상 말씀드리지만 내가 주식이 항상 좋다고 느껴지는 순간이 오히려 날아가는 순간이에요. 그럴 필요는 없습니다. 우리가 인벤티지랩도 그렇잖아요. 최바닥에서 잡았지만 그 바닥에서 잡았을 동안 위에서부터 쭉 잡아왔던 과정이 최바닥까지 들어간 거죠. 그런 다음에 올라올 때마다 수익을 계속 실현시키고 가는 거지. 이걸 잡은 걸 끝까지 올라가서, 그죠? 끝까지 올라가서 55,000원, 54,000원 이렇게 하라고 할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죠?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그게 만약에 1조 원을 최하 간다고 보더라도 인벤티지랩이, 이건 기본적으로 저는 생각한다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지금이 6천억 가까이 되지 않습니까? 그럼 앞으로 추가 여력은 있죠. 추가 여력은 있습니다만 그거는 마지막에 남아있는 부분, 만만대로 갖고 있는 부분을 끝까지 가져가는 거예요. 그럼 뭐 지금 그거 샀다 보면 뭐 6배도 있고 일 수도 있고 5배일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이제 이렇게 더 올라가면은 텐배거라는 게 나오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계속 강조드리는 게 그렇게 텐배거를 먹는 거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이게 보세요. 그 부분을 내가 끝부터 가져간다 그러면 대박이 나겠죠. 근데 그렇게 매매를 해보고 실제로도 저도 많이 경험을 해보고 했습니다만, 그렇게 했을 때 수익을 계속 끌고 나간다거나 내가 안 흔들리고 간다는 보장이 없습니다. 주식시장은 워낙 다양해요. 이러다가 갑자기 급락을 할 수 있는 요소가 나올 수도 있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제가 항상 강조드리는 건 수익이 날 때 챙기는 건 선이다. 이건 반드시 지켜라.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뭐 추가로 사라거나 뭐 이런 얘기를 말씀드리는 게 아니에요. 다만 여기 매수하시고 매수하시고 시나리오에 따라서 매수했던 부분이 있다면 여기서 하나 기분 좋게 수익 실현했잖아요. 큰 금액을 나왔을 거고, 그러면 나머지 부분 하나는 6월까지, 그죠? 6월까지 어쨌든 요 구간 제가 말씀드린 재료에 대한 움직임이 어떻게 나오는지를 보라는 얘기죠. 그래서 만약에 이걸 뚫고서 강하게 상승을 한다면 요 구간을 넘어가겠죠. 넘어갈 때 어때요? 이미 수익 실현이 생기고 이걸 갖고 있는 거기 때문에 전혀 흔들리는 게 없죠. 그럼 충분한 과정을 지켜본 후에 결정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생기는 겁니다. 또 수익도 마찬가지 클 거고요. 다시 돌아가 볼게요. 그래서 KJ 같은 경우는 삼성 스펙 9호와 합병승인 6월 코스닥 상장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이 6월이라는 기간 동안 조금 더 눌리는 과정을 지켜볼 필요가 있다. 과정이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KJ에 대해서 일단 알아보면 2차전지 전극공정을 전문으로 하는 회사고요. 코터, 프레스, 슬리터 등 핵심 장비 제조기업입니다. 그래서 코터 같은 경우는 전극 도포 장비고요. 프레스는 전극 압착 장비입니다. 슬리터는 전극 절단 장비고요. 그래서 탑 머티리얼과의 관계를 보시면은 지분 19.42%를 보유한 2대 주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략적 파트너십을 구축하고 있는데 이게 상장이 된다 그러면 2대 주주기 때문에 이 KGA 상장 가격이라든가 그 펌핑 과정에 따라서 지분 수익이 굉장히 늘어날 수밖에 없겠죠. 상장 예비심사가 이미 통과됐습니다. 상장 준비가 본격화되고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보시는 대로 잠깐만요. <clears throat> 기업 가치가 재평가되고 투자자 신뢰도 상승되고 자금 조달 기회가 확대되겠죠. 향후 상장 절차를 보시면 증권신고서 제출과 수요 예측 진행, 공모가 확정 이런 부분들이 이제 기사에 계속 뜨겠죠. 계속 뜨면서 재료가 계속 노출되는 효과가 나올 겁니다. 탑 머티리얼에 미치는 재무적 영향을 보시면 지분 가치가 당연히 상승하겠죠. 그죠? 19.42%나 갖고 있기 때문에 얼마의 그 시장 가격이 형성이 되고 움직이냐에 따라서 지분 가치 상당히 움직일 겁니다. 그러니까 6월까지니까 충분히 지켜볼 수 있죠. 지금 5월 중반이니까 뭐 길어야 뭐 한 달 반 정도니까 충분히 지켜볼 수 있는 과정이죠. 재무 건전성은 당연히 강화될 수밖에 없겠죠. 평가이익이 실현이 되기 때문에 뭐 지분 가치 상승이라든가 이건 기본적인 거고요. 이것을 성공이 한다 그러면 이 성공을 바탕으로 또 다른 투자 여력이 확대되겠죠. 그럼 이건 또 다른 재료로 돌아오겠죠. 그래서 탑머티리얼 같은 경우는 2024년이 바닥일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이걸 우리가 꼭 명심을 해야 된다. 그리고 어차피 2차전지 업체는 새로운 전기차 외의 새로운 분야에서 어마어마한 커다란 시장이 열린다. 그 과정에 주도주가 될 수 있는 주식 중에 하나가 될 수도 있다. 그렇기 때문에 탑머티리얼은 관심을 갖자. 다만 이 부분에 목을 매지 말자. 그리고 수익 나면 내가 만족할 수익이면 언제든지 수익 청산하는 게 뭐라고요? 선입니다. 그게 제일 좋은 거예요.
전략적 시너지 효과를 보시면은 2차전지 시스템 엔지니어링 회사예요. 그래서 탑머티리얼과 KGA 협력이 강화될 수 있고요. 턴키 솔루션 제공 능력을 향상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시스템 통합 효율성을 증대할 수 있고요. 컨소시엄 구조도 강화시킬 수 있죠. 그래서 공동 프로젝트 수행 증가가 가능하고요. 리스크 분산 및 자원 공유라든가 대규모 프로젝트 수주 가능성이 증대됩니다. 지금 뭐 대규모 수주를 받아 놓은 상태에서 상당 기간 안정화를 가져온 상태잖아요. 여기에 또 다른 대규모 프로젝트 수주가 가능하다는 얘기죠. 그래서 재료가 재료를 낳고 재료가 재료를 낳는 선순환적인 시너지 효과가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그리고 품질 및 원가 경쟁력도 충분히 가능성이 있고요. 기술 협력은 당연한 거죠. 그 다음에 글로벌 시장 진출도 오히려 더 유리해지는 부분이 분명히 있습니다. KGA의 시장 경쟁력을 볼 필요가 있는데 수주 실적이 증가하고 있어요. 수주 잔고가 380억을 이미 돌파했고요. 연간 1,000억 원 이상 수주할 전망입니다. 그래서 안정적인 성장세를 유지할 회사로 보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상장 이후에 가격 펌핑을 가능하게 할 수 있는 요소라고 볼 수 있겠죠. 글로벌 협력 관계를 보면 글로벌 2차전지 제조사와 협력한다든지 해외 시장 점유율을 확대한다든지 해서 협력을 확대해야 할 계획을 갖고 있는 거고요. 기술력 같은 경우도 전극공정 핵심 장비 기술 개발 능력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술력을 인정받고 있는 회사죠. 미래의 성장 동력을 보시면 전고체 배터리용 장비를 수주한다거나 차세대 배터리 시장을 선점한다거나 이런 부분들 제가 말씀드렸죠. 전기차 이외의 나머지 부분 뭐 배터리 무한 가능성이 있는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 미래 성장 동력을 갖출 때 이 KGA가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다, 이렇게 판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탑머티리얼 시장 경쟁력 강화를 보시면 기술 혁신이죠. 2차전지 시스템 엔지니어링 기술을 향상시킬 수 있고요. 시너지는 KGA와의 협력을 통한 사업 영역을 확대할 수 있습니다. 당연히 글로벌 확대할 수 있고요. 원가 당연히 정부는 될 거고요. 인재 육성도 전문 인력 확보 및 기술력 경쟁력 강화가 이루어질 겁니다. 주요 단계로 보시면은 예비심사가 이제 한국거래소라든가 코스닥 시장 공보에 승인이 있었고 또 상장 준비가 본격화가 되고 있는 상태죠. 그래서 기업 가치가 인정받은 상태고요, 이거. 그다음에 증거신고서가 제출되는 과정이 있겠죠. 그래서 공모 절차가 시작될 텐데 이때부터 기업 정보 공개라든가 공모 가격이라든가 이런 게 형성이 되겠죠. 그리고 수요 예측 이런 부분들을 통해서 시장에서 급격한 재료로 부각이 될 걸로 봅니다. 향후 전망 및 기대 효과를 보시면은 KGA 코스닥 상장은 탑머티리얼에게 재무적 이익과 전략적 협력 강화의 기회를 제공할 걸로 보는 거죠. 그래서 시장 경쟁력을 이렇게 강화시켜 줄 걸로 보고요. 이렇게 내용을 읽어보시면 될 것 같고요. 글로벌 진출 확대에도 굉장히 도움을 줄 걸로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잠재적 위험 요소 및 대응 전략을 보시면은 시장 변동성과 기술 발전에 따른 리스크죠. 뭐 굳이 찾자면 이렇다는 얘기입니다. 굳이 위험 요소를 찾자면. 그리고 대응 전략 수립의 중요성인데 지속적 R&D 투자라든가 이런 뭐 돈이 들어가겠죠. 근데 이건 뭐 지금 생각할 이유가 없죠. 이미 상장으로 인해서 여기 재료가 펌핑이 될 때니까 이 구간에서 상장 가격이라든가 이후에 펌핑 가격이 제일 중요할 겁니다. 그 이후에서 이제 뭐 지속적인 협력을 관계를 넘어 가져갈 경우에 이제 향후 뭐 고도화된 배터리 전략에 어쨌든 지속적으로 R&D 연구 개발을 통한 투자가 있을 수는 있겠죠. 근데 그건 나중 문제고 지금 현재는 이런 부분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결론을 보시면 KGA 상장의 전반적 영향을 보시면 제 탑머티리얼 같은 경우는 재무적 이익이 굉장히 증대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죠. 그리고 전략적 협력 관계가 강화되면서 이런 부분들이 강하게 시장의 재료로 노출이 될 거다 하는 거죠. 그리고 탑머티리얼 미래 전략 방향을 보시면은 2차전지 시스템 엔지니어링 분야의 경쟁력을 강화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기술적, 사업적 시너지를 극대화할 수 있죠. 2차전지 산업에서의 성장 전망을 보시면은 글로벌 시장 진출 확대라든가 지속 가능한 성장 기반을 마련합니다. 이건 계속 강조드리는 거예요. 2차전지 시장은 이제 전기차 시장이 아니다. 계속 계속 강조드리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와 관련된 기술들과 기술 발전을 갖춘 회사가 일단 승리할 수 있는 시장이 열릴 것이다. 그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관심을 갖자봐 계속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다시 차트로 돌아가 보시면 말씀드리는 그대로예요. 여기 시나리오를 가졌던 분들은 기분 좋게 수익 실현을 시켰으면 6월 KGA 상장 여부와 함께 어떤 펌핑이 있는지 그 과정까지 한번 지켜보시고, 그 과정 이후에도 힘이 없다 그러면은 그냥 수익에 만족하고 나오는 것도 괜찮죠. 어쨌든 그런 과정을 보시면 되고, 그렇기 때문에 주봉이나 월봉 과정을 보시면 지금 이쁘게 만들고 있는 과정으로 봅니다. 그래서 계속 거듭 말씀드렸다시피 이전 영상에도 말씀드렸죠. 주 월봉 같은 경우는 요 라인, 그죠? 요 라인의 움직임, 20개월 주봉, 월봉의 움직임, 또 주봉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하고 지금 계속 이쁘게 쌓고 있죠. 쌓고 있다가 여기서 한번 튈 텐데 요번에 60주선을 돌파하면서 지지해 줄 것인지 아니면 돌파를 못할 것인지 이것도 관점이 될 수 있겠죠. 그래서 이 관점까지도 지켜보시면 좋은 수익을 올리는데 무리가 없을 걸로 봅니다. 어쨌든 한번 기분 좋게 수익 줬으니까요. 이 부분 챙기셨으면 나머지 부분은 좀 여유롭게 보시면 좋겠다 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미 준비해 놨던 영상이니까 어차피 마지막 세 번째까지 말씀드리면서 탑 머티리얼에 대한 영상은 이제 마무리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